되면 인벤토리만 더러워져. 제가 딱 원하는 것만 한두 개씩 받으려고. 아, 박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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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예뻐 보이긴 하던데.
아니 걔 씨발 방송을 안 키는데 뭐.
아예 안 키던데. 한 번도 안 켰어. 드롭 사가지고.
꺼져 씨. 아 뺐네. 아 존나 아쉽네. 아 씨발. 철사?
뻑디디어. 철사. 철 필요해.
나 철 500개 있다.
되게 귀찮아. 가자.
1250개.
자, 들어가자.
가자.
What?
오, 뭐야?
야, 나, 튀겼어, 튀겼어!
어, 죽었어. 오, 터졌어.
<laughs> What? What?
와우.
맛있어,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야, 나만
괜찮고. 아, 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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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1렙 보트. 야, 두 명 방사능복.
지금 새?
하나 다운, 둘 다운,
Nice. 아, 잠깐만, 이거.
야 뛰어내려. 씨발.
셋 다운.
이제 태우러 와요.
아, 바로
가죽이도 태우러 와요.
저거 어떻게 타게? 포트 못 죽였어.
죽여 빨리 그럼. 어?
아, 한 대밖에 못 때렸어.
너무 멀어졌어.
헤드몸. 하나, 따다, 따다, 따다! Nice!
가자.
Nice.
나이스.
<laughs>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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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차? 들어왔다.
야! 어?
엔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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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진.
엔지. 아, 엔지 터졌어.
컷!
찾았어?
엔지 터졌어. 사람 잡았어?
<laughs>
뭐 하는 거야?
내렸다.
나 하면 내렸어, 하면 내렸어. 나 살려주세요.
잡아, 잡아, 잡았어.
개레전드.
<laughs>
뭐
야, 키 있다, 키.
빨개 있다, 빨개.
사람 뭐야?
<laughs>
잠깐 열려 있다? 열려만 있다 근데.
카드 나왔다.
그 웹은 근데 저거 있어.
뭐야?
오! 오!
와!
오!
개맛있어, 개맛있어, 개맛있어.
나이스, 나이스. 김오링 거사 열려있어.
어우 씨!
김오링.
이거 봤어?
어?
네.
옥상에
상자?
용광로 뭐 1000개씩 쳐놨어. 아니 용광로.
What? <laughs> What?
용광로 1000개씩 쳐놨어 얘네.
<laughs>
어떤 애 같은데.
이거
야, 헬기 온다. 안 되겠지?
난.
되려나?
해봐.
되려나?
어?
아, 한 대밖에 못 때렸어.
네, 네, 네.
어! Nice!
다운, 다운, 다운.
오케이.
이야우!
야호!
<laughs> 아, 저 새끼 지금 왜 떨어지는 거 존나 웃기네.
Nice!
와우.
운전자 죽였으면 둘 다 죽이는 건데.
어.
뭐예요?
작게 풀무장인데?
풀무장?
아니, 아니.
풀게. 뭐야! 야, 로카!
어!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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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야, 뭐야, 뭐야!
와!
뭐야?
야, 집에 가! 집에 가! 뭐야!
집가! 집가 뛰어! 뛰어! 빨리 뛰어!
야, 일단 safe zone 들어가. Safe zone 들어가. 일단 safe zone 들어가.
이게 뭐야!
Safe zone. 야, 뭐야, 이거!
<laughs> 공사하는데?
아, 이 새끼들 세스코 이지하면서 이러고 있었나 보네요.
<laughs> 야, 우리 집에 드릴한다. 우리 집에 드릴질해.
야, 이거 먹어줘. 앞에 뛰어가는 사람.
아니 씨. <laughs> 와, 레이드 왔었네. 했어! 씨발, 잘못 걸렸어.
그래서 욕하잖아, 프로게이머들은.
뜬다.
이거 갈리는 건 뭔 소리야?
가시 나만 존나. 그니까 저거 가시 갈려. 근데 우리 집에 가시 갈릴 게 있어?
가시가 없는데?
가시 있네 저기. 존나 깔아놨네 가시 씨.
뭐야 이거?
뭐야?
와,
자,
미친놈이네요.
와, 이거 뭐. <laughs>
와, 이거 뭐야 이거.
가지가지 한.
진짜 가지가지 한다. 와, 씨발.
아, 저 앞에 나와 있는데 뭐야? 어? 나 먼저 들어갈게.
그러다 뭐야?
그저
입구 막으로 막았어요.
침대방인데 3층 문 열려 있는데? 저거 사다리 받고 한번 들어가 볼래?
기다려봐.
진입해 볼래?
내가 들어가 볼게.
아 이거 사다리 족같이 깔아.
아, 여기다 그냥 포 쏘면 되겠.
나와봐.
그냥 포 쏠게 여기다.
가. 괜찮아?
어. 아, 사람 있다.
아, 미안해.
뭐? 날라서 맞췄어. 그치?
템 아끼는 거야.
기다려. 샤터 씨.
잠깐만.
샤터.
야, 가자.
너도 나와봐. 어, 나만냐?
그래, 그거 돌바닥 밟고 있어. 그거 떨어지면 죽는다.
아, 어우, 좀 갈 뻔했다.
여기다. 오른쪽 그냥 나가요. 문으로 가자 그냥.
10호 많아서 아무데도 뚫어놓지 마.
아, 잠깐만. 아, 그냥 아, 건차 찾긴 했는데 일단 그 얘부터 찾자.
수류탄.
연막이 연막.
아,
이거
뭐 까는 거야? 문?
문. 형이 먼저 쏴. 그다음 포 안에 넣을게. 하나 맞았고.
다시. 템 다 버린다, 시스템.
병신.
다 열었어?
하나 더 해라. C4 붙이는 거 저거.
일단
일단 건차 하나 찍어봐.
내가 찍게. 아, 건차 찍혀져 있어.
야 이거 털어봐 바로 대형화로 유방 터져 있는데?
그래? 건차 늦었어요?
들어가지 마.
그 템만 빼봐, 건차템.
부쉈어. 건차 부쉈어.
건차템만 빼봐, 이거.
건차 내가 뺐어. 받아 박아 똑같이.
아, 서버 제발.
그러니까. <clears throat> 나 코다락 칠게 나.
또 있네.
이거 들어오는 길인가 혹시?
들어가는 길 같은데?
아, 메인이 이쪽이네. 일단은 템 보자.
나쁘진 않게 있어.
화약 3,000개인가 4,000개 있더라.
딱 나왔고.
유양 4,000개 더.
저기 가져가봐. 의미 있어요. 뭐야?
<laughs> 러스트 하면서 이 족같은 바리게이트 테러는 처음 당해보네.
감자 농사한다고. <laughs> 루프에. 아!
아이고.
와우.
아이, 하필 이쪽으로 자꾸 떨어지대 있냐. 와, 진짜 레전드네. 씨발.
확 점프해서 그냥 사지 말고.
뺄게, 총알을. 다 빠진 것 같은데? 다 뺐다, 씨. 먹어볼게. 어? 이거 막 14개씩 막 12개씩 나와.
아. <laughs> 농사 잘 됐네.
어? <laughs> 둘, 넷, 여섯, 여섯, 일곱, 140, 둘, 넷, 여섯, 148개.
아, 감자 왕이네. 어. 와.
존나 많아.
와.